제가 일단 베토벤을 할 수 있는 만큼 했는데 일단 지금 십오 분 정도밖에 없고, 그리고 지금 피아노 칠 수 있는 시간도 한 십 분 정도밖에 없어서 바로 월광을 제가 조금 다른 버전으로 한번 해봤는데 좀 빠르게 칠 거거든요. 일 악장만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원래대로 나머지까지 제가 다른 해석을 할 수 있는 주제는 안 되고 일 악장은 좀 많이 쳤었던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러면서 다시 올라가가지고 이로 넘어야 되는데 시간 없으니까 바로 넘어갈게요.
이렇게 마치긴 했는데 어, 시간도 한 삼 분밖에 안 넘었고 제가 정한 시간이지만 그리고 이제 어, 용량도 한 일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얘기를 좀 해보면 일단 이제 이 일 악장을 제가 세월호 이후로 다시 피아노를 치면서 이제 어릴 적부터 너무 좋아했었던 건데 드디어 이제 치게 되면서 근데 일 악장만 배웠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심지어 이제 주말에 이제 막 생각이 막 나서 이제 월요일날 빨리 가서 더 연습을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피아노가 없었던 시절, 그러니까 중간에 또 없었던 시절이 또 길었는데 그랬기 때문에 이제 그럴 정도로 막 두근두근 거리고 그랬던 거였는데 제가 이거를 원래는 이제 아다지오 소스테, 소스테누토이기 때문에 이제 뭔가 굉장히 느리게 쳐야지 되는 것인데 제가 방금처럼 이걸 좀 빠르게 빠르고 불안하게 한번 쳐봤었는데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하시기를 이거는 그렇게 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뭐 그냥 기존의 것만 계속 이렇게 비슷하게 해석을 하는 거는 어떤 다양성에 기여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. 네, 그럼 맞춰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시간이 없어요. 네.